안녕하십니까, Maydartagnan입니다. 지금 구례에 도착했습니다. 한 이 주 정도 여기에 있을 것 같은데요. 전지훈련을 왔다는 자세로 촬영도 열심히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멋진 몸을 만들어서 돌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찍어요. 찍고 있거든 지금. 네, 안녕하십니까, Maydartagnan입니다. 지금 숙소에서부터 식사를 하고 이제 소화가 거의 다 됐고요. 여기, 여기까지 내려, 걸어서 내려가는데 한 삼 킬로미터 되거든요. 여기까지 걸어왔고 이제 올라가면서 이제 달리기를 이제 시작할 건데 정말 여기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와, 진짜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산수유 고장 구례. 자, 여기서부터 이제 달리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간다. 여기서부터 뛴다.
예. 잠시만.
응.
그 바지 좀.
응. 자, 오 킬로그램 감량을 목표로 하는 저희 막내 현일이 오 킬로그램 감량을 지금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
오 킬로그램 감량하자.
예.
형이랑 운동하면 무조건 감량해. 자, 이거는 조금 풀고 가자. 아, 잠깐만. 달리기 어플을 키고 뛰어야 돼. <clears throat> 쓰리, 투, 원, 고! 이 정도로 계속 뛸 거야. 와, 한강에서도 뛰고 평택 배다리 저수지에서 뛰고 지금 구례까지 내려와서 구례에서도 지리산 밑에서 구보를 하고 있습니다. 아, 공기 너무 좋아가지고요. 전혀 뭐 힘들지가 않고 상쾌합니다. 아, 좋지?
네, 좋습니다.
아, 비가 좀 내리고 있네. 아, 비를 맞으면서 뛰고 있습니다. 야, 와, 지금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째 동생하고 뛰고 있습니다. 구례에서. 오늘은 목표가 삼 킬로미터입니다. 삼 킬로미터. 얼마 안 남았다. 근데 삼 킬로미터 안 될 것 같아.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아.
금방 있는 것 같아요.
어. 좋지, 구례.
네.
다 왔습니다. 어, 어, 와. 숙소까지 아, 이 점 육 킬로미터. 우리 이 점 육 킬로미터 달렸거든?
네. 아,
괜찮지? 좋지 않아?
네, 좋습니다. 아, 근데 엄청 그렇게 막 죽을 것 같은 건 아니어가지고 딱 적당히 힘들고 적당히 땀 뺄 수 있는.
무리 안 가지? 어. 어. 딱 이십 분 뛰었어요, 우리. 어? 아주 좋았습니다. 지금 구례에서 러닝 너무 좋았습니다. 아, 오, 땀 보이시죠, 땀? 와, 땀 진짜 이거 봐봐. 동생 땀 보세요, 땀. 와, 괜찮지? 또 뛸래?
나중에
계속, 어? 계속 뛰어, 형이랑. 어? 지리산도 같이 가고.
지리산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
그래, 지리산 가야 돼. 지리산 가면 오 킬로미터 무조건 빼. 어, 진짜로.
아, 근데 안 걸리는 게 오르막길이 너무 힘들 것 같아가지고 지리산.
어? 왜? 어. 오늘 천천히 가는 거야. 산책길이야. 그냥 이런 산책길. 어, 지금 온 거야?
안녕하십니까.
또 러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ydartagnan이었습니다. 고!
아, 좋다. 좋아. 너무 좋다. 아, 어떡하지? 너무 좋다. 건강해지는 게 진짜 느껴집니다. 느껴져. 제가 마흔 살인데 육체는 이십 대로 변했습니다.